여러분, 혹시 지난주 환율이 갑자기 떨어진 이유를 아십니까? 12월 15일 원달러 환율이 1477원에서 1465원으로 단 3시간 만에 12원이나 하락했습니다. 시장에서는 환율이 안정됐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놀라운 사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정부가 국민연금과 650억 달러 규모의 외환 스와프를 1년 더 연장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95조 원입니다. 650억 달러면 국방 예산의 1.6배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여러분이 매달 월급에서 떼는 그 국민연금이 지금 환율 방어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10분간 정부가 자세히 설명하지 않는 외환 스와프의 실체와 이것이 여러분들의 자산에 미칠 영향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정확한 사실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어떻게 운영될까요? 여러분이 매달 월급의 4.5%를 납부합니다. 회사도 4.5%를 부담합니다. 총 9%입니다. 월급 300만 원이라면 매달 27만 원씩 국민연금으로 납부됩니다. 1년이면 324만 원, 30년이면 약 1억 원에 가까운 금액입니다. 이렇게 모인 돈이 현재 550조 원입니다. 대한민국 2200만 직장인의 노후 자금이죠. 그런데 12월 15일 기획재정부와 한국은행이 동시에 발표했습니다. 국민연금과 외환스와프 650억 달러 계약을 내년 말까지 연장합니다. 650억 달러는 국민연금 전체 자산의 약 17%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더 주목할 점은 이 규모의 변화입니다. 2년 전 2022년에 시작했을 때는 100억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2년 만에 6.5배로 증가했습니다. 이 빠른 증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먼저 외환 스와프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국민연금이 미국 주식에 투자하려면 시중은행에서 달러를 매입합니다. 원화를 지불하고 달러를 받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장의 달러 수요가 증가하고 환율이 상승하는 압력이 생깁니다. 외환 스와프를 사용하면 이렇게 달라집니다. 국민연금이 달러가 필요할 때 한국은행과 직접 거래합니다. 시장을 거치지 않습니다. 한국은행이 보유한 외환에서 달러를 제공합니다. 시장에는 거래 흔적이 남지 않습니다. 핵심은 대규모 달러 수요가 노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국민연금의 규모를 생각해보세요. 전체 자산 550조 원 중 약 40% 이상이 해외 자산입니다. 약 220조 원 규모입니다. 매년 수조 원에서 수십조 원씩 해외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대한 달러 수요가 시장에 그대로 나타난다면 환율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는 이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외환 스와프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이 시스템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첫 번째 문제, 시장 신호의 왜곡. 시장의 가격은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환율이 오른다는 건 원화 수요보다 달러 수요가 많다는 신호입니다. 경제 상황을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죠. 그런데 대규모 수요를 시장 밖에서 처리하면 이 신호가 정확하게 전달되지 않습니다.
기업들은 환율 전망을 바탕으로 수출입 전략을 세웁니다. 투자자들은 환율을 보고 투자 결정을 내립니다. 왜곡된 신호는 잘못된 의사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 외환보유액의 실질적 감소. 한국의 외환보유액은 약 4,200억 달러입니다. 세계 9위 규모로 상당히 안정적인 수준입니다. 하지만 650억 달러가 스와프로 묶여 있다는 건 실제 사용 가능한 외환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즉시 동원할 수 있는 외환은 3,550억 달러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세 번째 문제, 국민 동의 없는 결정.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국민연금은 말 그대로 국민의 연금입니다. 여러분이 강제로 납부하는 보험료로 조성된 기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규모의 외환 거래를 국민들과 충분히 논의하지 않고 결정합니다. 물론 전문가들이 판단하는 것이지만 국민연금의 주인은 결국 국민입니다. 투명한 설명과 동의 과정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번째 문제, 리스크 관리의 한계. 외환 스와프 덕분에 국민연금은 환율 리스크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정해진 가격에 달러를 제공하니까요. 하지만 이것이 역으로 더 공격적인 해외 투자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환율 변동을 감수하며 투자하는데 국민연금만 이런 혜택을 받는 것이 공평한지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이제 미래를 예측해봅시다. 물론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남은 2025년 전망으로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미국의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세 인상이나 무역 압박이 늘어나면 한국 수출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금리도 당분간 높게 유지될 전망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원화 약세 압력은 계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외환 스와프 규모는 어떻게 될까요? 국민연금의 해외 투자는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분산 투자와 수익률 확보를 위해 필요한 선택이니까요. 2년 만에 6.5배 증가한 속도를 본다면 2026년에는 800억 달러, 1000억 달러 수준으로 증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장기적 우려사항, 외환 보유액 중 스와프로 묶이는 비중이 계속 늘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위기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외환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1997년 외환 위기를 기억하시나요? 그때 우리는 외환이 부족해서 IMF 구제금융을 받았습니다. 물론 지금과는 상황이 다르지만 대비는 항상 필요합니다. 시장 참여자들도 이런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만약 정부의 환율 방어가 한계에 도달했다고 판단하면 투기적 어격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1992년 조지 소로스가 영국 파운드를 어격했을 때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패닉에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준비는 필요합니다. 첫째, 적절한 달러 자산 보유. 둘째, 비트코인 포트폴리오 편입. 비트코인은 정부나 중앙은행의 통제를 받지 않는 자산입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할 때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가치를 지킬 수 있습니다. 2022년 환율이 급등했을 때도 비트코인은 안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포트폴리오의 10에서 15% 정도를 비트코인으로 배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정부가 찍어낼 수 없고 국경을 넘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자산입니다. 셋째, 마켓 모니터링.
매일 체크해야 할 지표들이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500원을 돌파하는지, 외환보유액이 4천억 달러 아래로 떨어지는지, 코스피에서 외국인 순매도가 지속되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혼자서 시장을 분석하고 투자하기는 어렵습니다. 저는 매일 비트코인 시장과 경제 이슈 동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비트코인과 환율 시황 브리핑, 여러 경제 이슈 등의 정보를 무료로 받으세요. 어떤 가입이나 조건 없이 100% 무료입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무료 입장해서 좋은 정보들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정부는 국민연금과 650억 달러 규모의 외환 스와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환율 안정에 도움이 되지만 동시에 여러 문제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 신호 왜곡, 외환 보유액 감소, 국민 동의 과정 부족 등이 있습니다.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무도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투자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